자, 그 다음 저희 15단원 다양하게 차트 꾸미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럼 예제 한번 열어볼게요. 예, 파일에 열기 하셔가지고 15-실습 파일 가신 다음에 우리 반 인기짱 2 예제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반 인기짱 2 예제가 열리고요. 지금 만들어진 차트를 저희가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 차트를 누르시면은요. 차트를 클릭하시면은 위에 차트 도구라는 메뉴가 나오고요. 디자인 눌러볼게요. 그럼 아까 우리 14차 시에는 저희가 제목하고 범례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 레이블을 직접 만들었죠. 근데 이런 게 만들어진 것이 있습니다. 이게 차트 레이아웃이라는 건데요. 이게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세 번째 화살표 누르시면은 이렇게 다양하게 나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5번 한번 눌러볼게요. 그 모양이 이렇게 바뀌죠. 지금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레이아웃이라는 데 들어가서 하나씩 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차트 레이아웃이라는 곳에서 만들어진 걸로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가 지금 1학기와 2학기의 막대가 둘 다 세로 막대형인데 2학기를요. 그러니까 이 빨간색 막대를 꺾은 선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럼 이 빨간색 막대를 하나를 클릭하시면 4개가 전부 다 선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왼쪽 메뉴에 차트 종류 변경이라고 있어요. 차트 종류 변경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어떤 차트를 변경할 건데 라고 나옵니다. 그럼 저희가 여기서 꺾은 선형에서 네 번째 거 요거 있죠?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요거 누르시고 확인해 볼게요. 바뀌죠? 그죠? 자, 근데요, 저희가 이게 꺾은 선형으로 변형했는데 이 꺾은 선형에 대한 저희가 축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 꺾은 선형에 마우스 대시고 클릭을 해요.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을 눌러요. 그러면 데이터 계열 서식이라고 있어요. 누르시면은 그 창이 나와요. 여기 기본 축만 있죠? 저희가 보조축 누르시면 이렇게 보조축이 생깁니다. 보조축 생기셨으면은 밑에 닫기 누르셔서 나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이 축에 대한 숫자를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0, 5, 10, 15, 20, 25 돼 있는데 저는 0, 10, 20, 30으로 바꾸고 싶다. 그럼 여기 20에 마우스 대시고 클릭하면 이 축이 선택이 됩니다. 그 다음 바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맨 밑에 축 서식 누르시면은 이렇게 창이 나오거든요. 그럼 지금 저희가 자동으로 돼 있으므로 차트를 늘리거나 줄이면 이 축에 있는 숫자 값이 자동으로 늘려지거나 아니면 축소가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임의적으로 바꾸실 때는 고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 최소값은 0이 맞으니까 수정을 안 하고요. 최대값 있죠. 25가 아니죠. 고정 눌러가지고 제가 지우고 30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주단위 있죠. 이건 뭐냐면은 제가 이 숫자를 0, 10, 20, 30까지 한댔잖아요. 그러면은 10씩 차이 나잖아요. 차이 나는 값을 요 주 단위에 고정 눌러가지고 5를 지우고 10씩 차이 난다 라고 적어주는 거죠. 그 다음 밑에 닫기 하시면은 이렇게 수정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눈금을 한번 조정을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저희가 앞에 14차시에서 그 막대기에 숫자를 표시하는 데이터 레이블을 했는데요. 제가 데이터 레이블을요, 이 빨간색 꺾은 선형에 할 건데 전부 다 하지 말고 여기만 저희가 데이터 레이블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부분에요, 마우스 저처럼 대시고 클릭을 해요. 그 다음 한 번 더 클릭을 하세요. 그럼 얘가 이렇게 선택이 되죠. 얘만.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우리가 차트에서 어떤 막대나 꺾은 선형을 클릭하면 먼저 전부 다 선택이 돼요. 근데 한 번 더 클릭하면 이 클릭한 한 부분만 선택이 된다라는 거죠. 그다음 위에 레이아웃 가셔가지고 데이터 레이블 눌러요. 그럼 저희가 데이터 레이블을 오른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숫자가 표기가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엔요, 1학기라는 이 막대기 중에 저희가 한태영이라는 친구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한태영을 누르시고요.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누릅니다. 그럼 이제 한태영만 선택이 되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셔가지고 데이터 요소 서식 누르시면은 자, 여기 채우기가 있습니다. 채우기. 그럼 오른쪽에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누르시면은 저희 이거 많이 해봤죠. 그럼 이제 저희가 이 질감을 한번 해볼게요. 질감에 요 분홍 박엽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닫기 하시면 얘만 분홍 박엽지로 바뀌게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15강 하고요. 네, 한 걸음 더해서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요. 먼저 계열 순서를 변경할 수 있다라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위에 보시면은 디자인 있어요. 그러니까 차트 도구의 디자인입니다. 차트 도구의 디자인. 그럼 여기 왼쪽쯤 보시면 데이터 선택 있어요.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나와요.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행렬 전환 있죠? 한번 눌러보세요. 누르시면은 이렇게 지금 바뀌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뀌죠. 그럼 저희가 왼쪽에 이름을 놓고 오른쪽에 1학기, 2학기를 놓고 확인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바뀌죠. 그래서 제가 행렬 전환을 하면 계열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다시 제가 행렬 전환 한번 해보셔서 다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X를 해서 X를 닫고요. 자, 두 번째 나온 내용은 우리가 지금 세로막대와 꺾은 선형이 있는데 세로막대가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 1학기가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 이 세로막대형을 클릭하시고 키보드 DELETE delete 키 누르시면은 이렇게 지워지고 2학기 부분만 보이더라 해서 계열을 삭제할 수 있다라는 것이 저희 책의 한 걸음 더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 다음 16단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